환율이 오르는데 왜 주식시장은 멀쩡해 보이지? 그런데 건설 현장은 왜 이렇게 힘들까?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제일 먼저 체감되는 고환율 시대의 리스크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환율이 흔들릴 때 건설 현장에서 함께 흔들리는 요소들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환율은 내리는 게 좋은가? 우리나라의 경우 내수보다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수출업체가 잘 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고환율 정책을 유도하면서 환율 상승을 바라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이기도 하지만 자원의 대외 의존도가 높아서 환율 상승이 부담스럽습니다. 석유나 철광석 같은 원자재, 정밀기계나 핵심 부품의 수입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이 없으면 공장도 못 돌리고 수출품도 생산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 상황에서는 환율이 오르는 게 좋으냐 내리는 게 좋으냐 라기보다는 완만하게 변하는 것 혹은 예측 가능성이 있는 것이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오르면 외국인 자금이 빠지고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단순한 공식이 널리 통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이상하죠. 원달러 환율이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더라도 금융시장이 크게 흔들리지 않거나 오히려 더 좋아지는 구간이 있죠. 이제는 왜 올랐는지를 질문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환율이 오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국내 신용도나 수급 불안 등 한국 내부 요인이 원화를 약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겠고요. 둘째는 외부 요인인데요. 글로벌 불확실성으로 안전자산 선호가 강화되어서 달러 자체가 강해지는 환경에서 원화가 상대적으로 약세가 되는 경우입니다. 여기에다가 국내 자금의 해외 투자 확대처럼 국내에서도 달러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는 요인이 압력으로 작동할 수도 있습니다. 즉 환율은 외국인 수급 하나로 설명하기에 어려운 복합적인 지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업은 이 복합성이 비용과 공기 문제로 가장 먼저 전이되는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왜 건설은 주가와 다른 현실을 겪고 있을까? 건설 현장은 힘듭니다. 최근 한국 금융시장은 지수 레벨과 투자 심리 측면에서 활황입니다. 달러 매출 비중이 큰 수출 기업은 원화 환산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살펴보면 일부 업종과 상위 기업에 편중되어서 양극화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조선업종 같은 경우는 전망이 매우 좋지만 건설업과 철강은 분위기가 여전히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건설업은 부동산 경기 부진 속에서 매출이 하락하고 건설 비용이 올라서 수익성이 줄어든 상태이고요. 고환율 상태가 지속되면서 수입 원료 부품, 장비, 에너지, 운임 이 모든 것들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정가로 계약 비중이 큰 경우에는 매출은 환율에 자동 연동되지 않는데 비용은 환율로 빠르게 영향을 받으면서 비대칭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때 맞는 손실은 원청만의 문제가 아니라 원청, 하청, 자재상, 장비업체로 분산되는 것이죠. 그래서 건설 생태 전체 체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공기 지연, 품질 변동, 분쟁 비용 발생 이런 문제 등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것이죠. 관세 문제 또한 건설 비용 상승을 부추긴다. 관세 문제도 있습니다. 최근 벌어지고 있는 미국 우선주의형 관세 강화는 국내 건설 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철강재 수출 둔화 때문에 건설 원자재 하락이 예상되기도 하죠. 그런데 관세 문제는 간접적인 충격으로 더 크게 번질 가능성도 큽니다. 첫째, 미국의 관세 상향으로 미국 자국 내에 인플레이션 문제가 대두되고 있잖아요. 이는 미국 내 금리 인하에 제동을 걸고 있기 때문에 원화 약세에도 힘을 실어주는 것이죠. 우리나라보다 미국 금리가 더 높은 상황이잖아요. 둘째로 보호무역으로 인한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고 미국이나 국외 투자 쪽으로 기업들이 움직여야 하는 상황에서는 안전자산인 달러 강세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자재비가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수입품에 막대한 관세를 매기고 있으니 삼성이나 엘지, 현대 같은 대기업 입장에서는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미국 현지에 공장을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수출 환경이 악화되면서 국내 제조업 투자와 설비 발주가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여파로 공장, 물류센터, 산업단지 같은 비주거 건설 물량의 기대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은 단기 전망보다는 변동성이 상시화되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공급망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환율 충격이 수입 물가와 현장 원가로 더 빨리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건설업은 환율 정상화를 기다리기보다는 고환율 시대를 상수로 여기고 견적이나 계약, 조달 체계를 점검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환율 변동의 실무, 파급, 자재비. 환율 상승은 수입 자재의 가격표를 바꾸는 수준을 넘어 국산 자재 가격과 이, 삼 차 가공품 단가까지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수입 대체가 가능한 품목은 수입재 가격이 올라갈수록 국산 공급자의 가격 인상 여지도 커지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수입을 안 써도 전체가 비싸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업이 생산하더라도 원료, 에너지, 운임 등에서 수입 투입재 비중이 크면 비용이 함께 뛰면서 가격으로 전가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시멘트는 국내 생산품처럼 보이더라도 유연탄 같은 달러로 결제되는 어, 원료나 에너지 비용이 상승하면서 시멘트 단가가 오르고 이는 레미콘 단가로 곧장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환율이 지속되면 수입 건설 자재 및 건설용 중간재 가격이 올라서 공사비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죠. 환율은 일부 외국인 근로자, 특히 송금 비중이 큰 근로자겠죠. 일부 외국인 근로자의 체감임금을 흔들 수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실제 생활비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보내는 송금액, 송금액을 기준으로 임금 가치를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화 약세는 이들에게 사실상 실질적인 보상이 줄어드는 것이죠. 숙련된 인력일수록 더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조건이 맞는 경쟁 국가로 이동하려고 할 수도 있겠죠. 이런 현상은 이미 이웃나라 일본에서 엔화 가치 하락으로 일어났던 일이죠. 따라서 한국 건설 현장에서도 장기 고환율 국면에서 인력시장의 심리적인 변수로 함께 관리하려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우리나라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 노동자분들의 비중이 엄청 크잖아요. 세 번째, 장비 부품, 유지보수 비용의 구조적 상승. 원화 약세는 장비 유지보수의 수입 부품 비용을 끌어올립니다. 유압이나 전자제어 부품 이런 것들은 해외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환율 변동이 곧바로 수리비와 가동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리를 미룰 때 다운타임이 늘고 비순정 부품 확대는 어, 품질이나 안전 리스크로 되돌아올 수 있겠죠. 비싸져도 사야 하는 부품이 존재하는 한 환율은 원가뿐만 아니라 공정 안전성의 변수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협력사 부도. 환율, 금리, 자재비가 동시에 오르면 자금력이 약한 협력사는 선결제나 현금 결제 압박을 받기 쉽겠죠. 협력사 부도는 단순한 거래처 변경이 아니라 공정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상당한 추가 비용을 발생합니다. 재입찰, 뭐 재계약을 해야 되고 대체 인력을 또 찾아야 되고 그로 인한 또 공기도 지연되고 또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죠. 또한 작업 인수인계 공백도 생기잖아요. 그러면 품질 편차가 생기고 또 안전 리스크도 생기고 그리고 정산이랑 책임 범위도 생기겠죠. 여러 가지 한 번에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도급 모두에게 협력사 리스크는 어, 의리라든지 도덕이나 태도라기보다는 프로젝트의 리스크로 관리하는 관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대금조정 미흡으로 인한 건설 품질 저하. 현장을 무너뜨리는 것은 원가 상승 그 자체가 아니라 정산이 멈추는 순간이겠죠. 고환율 국면에서는 비용이 오르는 속도와 공사비에 반영되는 속도 차이에 격차가 커지기 쉽고, 이 격차가 커질수록 손실은 협력사 생태계로 퍼지며 공기와 품질을 동시에 흔들어 버리죠. 자재 단가가 먼저 오르고 협력사는 단가 재협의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겠죠. 그리고 원청은 계약서상 명시된 단가를 근거로 반영하기 힘들다, 아니면 조금 미루자 이렇게 답하겠죠. 그 사이에 공정은 대기하고 밀리고 공기가 지연되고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그리고 품질은 저하되고 분쟁으로 번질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이처럼 고환율 시대에 현장에서 점검해야 할 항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납품대금 연동 이슈 확인. 납품대금 연동제는 주요 원재료가 있으면 법적인 의무 사항이죠. 하지만 일억 원 이하의 소액이거나 구십 일 이하의 단기 계약, 혹은 원청과 수급자 양자의 서면 합의가 있으면 예외가 인정되어서 현실적으로는 공공이나 대기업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건설업에는 납품대금 연동제가 까다로운 면도 있죠. 건설업은 실질적으로 재하도급의 형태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연쇄적인 연동이 잘 적용이 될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업은 수주산업이고 공사기간이 깁니다. 제조업의 경우 납기가 짧은 경우가 많지만 건설은 이, 삼 년씩 이어지기 때문에 그 사이에 원자재 가격이 변동될 확률이 매우 높죠. 이렇게 법적으로 의무가 된 하도급 대급의 연동제에 적용을 떠나서 실무 관점에서는 원가 변동을 상호 간에 서로 인정해주는 협상이나 합의가 우선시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병목 품목 중심 조달체제 구축. 이런 고환율 공급망 변동기에는 병목 품목을 우선순위별로 특정해서 관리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특정 자재가 없으면 전체 공정이 멈추는 병목 품목이 있습니다. 과거에 요소수 대란 사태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단일 품목이 물류와 장비 가동 그리고 공정 전체를 멈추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조달 시간이 상당히 긴 품목들도 있겠죠. 부품이 늦어지면 그 시간이 그대로 공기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공정별 병목 품목을 먼저 정하고 품목별로 대체재나 최소 재고 기준을 사전에 정해두는 방식을 사용해야 되겠죠. 무조건 늘리는 게 아니라 현장 중단을 막는 최소의 안전재고를 설정하는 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협력사 리스크 관리. 협력사 부도는 대체업체를 찾는 시간, 직영 전환 비용, 품질 하자 리스크를 동시에 키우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원청이든 하청이든 협력사나 자재상, 운송망을 하나의 공정망으로 보고 끊기면 공정이 멈추는 연결고리를 먼저 파악해서 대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환율 정상화를 기다리지만 문제는 정상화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달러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고 이렇게 경제적으로 불확실성이 반복되면 고환율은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간 지속되는 배경이 될 수도 있죠. 건설 현장은 환율이 오를 때 비용이 빠르게 반영되지만 계약은 고정되어 있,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충격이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또한 환율이 내려가더라도 한번 오른 비용은 즉시 내려오지 않는 그런 경직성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상시 비용 상승 환경을 기본 가정으로 두는 편이 안전하겠죠. 결국에 경쟁력은 환율이 흔들려도 버틸 수 있도록 그런 운영이나 조달, 계약 이런 것들을 설계하는 능력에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고요. 철근 커플러의 전문가 알오씨였습니다.